상담 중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성형 지식을 전달해드리는 유니크 이박사입니다. 코 성형을 콧대 성형, 코끝 성형, 콧볼 축소로 나누어 이야기합니다. 각각 따로 시행되어야 되는 독립적인 수술이기 때문이죠. 콧대 성형에는 물론 자가조직을 이용해서 융비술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만 여러가지 제약에 의해서 부득이하게 이물질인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보형물을 이용해서 융비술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콧대에만 시행되어야지 코끝까지 실리콘 보형물을 삽입한다면 많은 문제들이 발생해요. 코끝에 실리콘 보형물 같은 이물질이 삽입된다면 너무 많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코끝에는 반드시 내 몸에서 채취한 조직, 자가 조직을 사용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연골이고 연골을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콧대에는 이물질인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더라도 코끝에는 반드시 자가 조직을 사용해서 콧대와 코끝을 투피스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수술하는 코 성형을 받으셔야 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리콘 보형물은 콧대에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코끝 뒤까지만 실리콘 보형물을 삽입합니다. 그리고 코끝에는 안전한 자가조직, 대표적인 것이 연골이겠죠. 자가조직을 이식해서 수술을 하는 투피스로 된 코 성형을 하는 것이 코 성형의 기본이자 원칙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문제가 많은데 엑스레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코 끝까지 실리콘 보형물을 넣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코끝까지 실리콘 보형물을 넣으면 코끝 성형을 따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수술이 편하죠. 코끝까지 실리콘 보형물을 넣는 것은 수술을 하는 수술자 입장에서 편한 것이지 수술을 받으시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장점이 한 개도 없는 방법이에요. 보통 원피스로 코 성형을 하는 경우는 L자로 생긴 L-shape 보형물을 비개방으로 삽입하는 경우에 주로 시행됩니다. 하지만 I-shape 보형물도 원피스로 삽입되는 경우가 있죠. 코끝까지 보형물을 삽입해서 재수술을 받으러 오신 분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코의 피부를 들자마자 코끝 피부를 누르고 있는 실리콘 보형물이 보인답니다.
원피스로 실리콘 보형물을 코끝까지 넣는 경우에는 먼저 어, 실리콘이 삽입될 포켓의 길이가 이 실리콘보다 짧아서 포켓에 실리콘이 들어갔을 때 실리콘 보형물이 포켓 안에서 구부러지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피부에서 볼 때 실리콘 보형물의 구부러진 모습이 그대로 보이게 되지요. 두 번째로 코끝이 주저앉을 수가 있어요. 동양인의 코끝을 이루는 비익연골은 크기도 작지만 강도가 굉장히 약해요. 따라서 코끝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코끝까지 보형물을 삽입한 경우에는 비익연골이 보형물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코끝이 주저앉게 된답니다. 다음으로는 코끝까지 실리콘 보형물이 들어가면 코끝에 이렇게 큰 실리콘 보형물의 부피가 더해지고요. 실리콘 보형물 주위에 캡슐이 반드시 생기는데 캡슐이 과하게 생긴 경우에는 코끝이 수술 전보다 훨씬 커지는 일이 발생하기도 해요. 코끝까지 삽입된 실리콘 보형물이 지속적으로 피부를 자극해서 압력을 주면 코끝이 빨개지는 발적이 생길 수도 있고요. 실리콘 보형물의 모양이 그대로 피부에 드러날 수도 있어요. 이 시기가 지속되면 결국은 실리콘 보형물이 피부를 뚫고 돌출되는 재앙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보형물을 콧대에서 코끝까지 삽입하는 수술은 수술을 하는 수술자 입장에서 편한 것이지 수술을 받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해로운 수술이에요. 제가 이야기해드린 많은 문제점들 말고도 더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코끝에는 자가조직을 이용하는 투피스로 된 코 성형 수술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